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어흥! 사자조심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 놀이는 삼십칠 개월 이상 사용이 가능하고 상자 앞면을 살펴보면 어! 사자예요. 캐빈이 할 수 있을까요? 으, 그럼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Go go! 오! 친구들! 꼬마 캐빈이 놀러왔어요. 안녕! 자, 인사해줘요. 안녕! 어? 꼬마 캐빈, 캐빈하고 뭐 하려고 왔어요? 또? 이건 바로 개조심이잖아. 에다다다다, 어, 무서워. 음, 꼬마 캐빈이 캐빈에게 도전장을 내민 것 같아요. 어? 근데 개조심 캐빈 잘하는데? 꼬마 캐빈 잘할 수 있어요? 오, 꼬마 캐빈이 캐빈을 닮아서 역시 자신감은 넘쳐요. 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친구들, 이거는 음, 빠르게 단판으로 갈 거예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윽, 졌다. 자, 그러면은 꼬마 캐빈 먼저 두 개씩 빼면 돼요. 두 개씩. 오, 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이번엔 캐빈 차례. 조심, 조심. 오, 캐빈도 한 번에 두 개를 획득. 꼬마 캐빈 차례. 오, 오, 꼬마 캐빈 정말 잘해요. 한 번에 두 개씩 뽑아요. 캐빈도 질 수 없지. 짜잔, 두 개. 자, 과연 이번엔 꼬마 캐빈. 오, 됐다. 자, 이번엔 캐빈 차례. 캐빈은 뭐 잘하니까 뭐 이 정도는. 하나. 오? 어, 안 잡힌다. 어! 아, 어떡해. 캐빈이 너무 자신감이 넘쳤나 봐요. 내가 이렇게 꼬마 캐빈한테 질 수 없지? 바로 짜잔! 캐빈은 사자조심을 가지고 왔어. 자, 여기서 추가된 게 카드와 집게는 똑같이 사용하고, 자, 간단한 룰을 설명해주면 카드 한 장을 뒤집었을 때 어? 만약에 빨간색 뼈다귀 나왔다. 그러면 이 집게로 조심조심 빨간색 뼈다귀 하나만 빼줘야 돼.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예! 자, 그럼 switch on 버튼을 누르고, 오, 사자가 자고 있어요. 아, 이건 내가 자는 건가? 카드를 뒤집고 흰색 뼈다귀 한 개! 의외로 쉬운데? 짜잔! 자, 꼬마 캐빈 차례. 카드를 뒤집어 줄게. 하나, 둘, 셋. 짠! 오! 빨간색 뼈다귀 세 개! 오! 오! 오!
오! 오! 오! <laughs> 친구가 내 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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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꼬마 캐빈이 졌어요. 역시 캐빈이야. 하지만 어, 생각보다 꼬마 캐빈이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난이도를 조금 낮춰볼게요. 음, 카드는 똑같이 사용을 하는데 색을 맞추지 않고 뼈다귀만, 개수만 확인하면 돼요. 개수 확인만 해서 이 뼈다귀를 빼주면 돼요. 자, 바로 섞어줄게요. 자, 됐다. 자, 준비. 시, 아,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예. 꼬마 캐빈은 가위만 내네요. 우후. 자, 하나, 둘, 셋. 오, 한 개. 오, 캐빈 운이 너무 좋아요. 자, 하나. 자, 꼬마 캐빈. 하나, 둘, 셋. 짠. 한 개. 오, 다음 캐빈 차례. 슉. 한 개. 야호. 꼬마 캐빈. 하나, 둘, 셋. 짠. 세 개. 우후. 두 개. 어, 뭐야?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엽! 한 개! 오, 미안해. 슉! 꼬마 캐빈 차례. 하나, 둘, 셋. 세 개! 한 개. 응? 두 개. 오호. 마지막 하나. 오! 이렇게 해서 캐빈이 이 대 영으로 캐빈 승! 우! 어, 근데 음, 꼬마 캐빈이 져서 캐빈이 즐거워요! 오! 오늘은 꼬마 캐빈과 음, 사자조심을 가지고 대결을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꼬마 캐빈 재밌었어요? 꼬마 캐빈 다음에 캐빈한테 다시 도전해요. 예! 그럼 캐빈과 꼬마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